안녕하세요, 초현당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우리 계묘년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말띠분들 이제 또 나이대별로 좀 알-, 말씀, 말씀해 주실 거죠?
음, 음. 음.
그럼 또 첫 번째 나이 어떤 나이인지 쭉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병오생 말띠 내년에 오십여덟이에요.
음.
이분들은요, 속으로 감추는 게 많아. 속으로 비밀이 많아.
음.
겉으로 이렇게 드러내질 않아. 근데 아닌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 없이. 근데 속으로 묻어두는 성질이라.
몇 살, 근데 몇 살이라고요, 선생님?
오십여덟.
아, 오십여덟. 아.
병오생 말띠 내년에 오십여덟이에요.
음, 네네네. 음.
속으로 감추는 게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음.
겉으로 표현은 안 해요.
음.
그만큼 이제 속앓이는 좀 하시겠죠. 그만큼 냉정해요.
음.
냉정하고 냉철해요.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우신 분들이에요.
음.
왜냐하면 표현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내지를 않아서.
음.
부부싸움을 해도요. 이분들 이렇게 상담 이렇게 하잖아요. 부부싸움을 해도 감춰놓고만 있지 표현을 안 해서 무섭대요. 같이 사시는 분들이.
음.
자, 그리고 이기적이에요.
음.
그래서 이기적인 면이 많아요.
아.
자기 위주. 무조건 자기가 먼저, 자기 위주.
음.
그게 험이라면 굉장히 험이고, 의식주 걱정하는 이분들도 없어요. 굶어 죽을 <laughs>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음.
금전 운도 보편적으로 좋은 편이에요, 이분들은.
음.
그래서 계묘년 같은 경우는요, 내년 토끼띠 해운은 자, 새로운 직장을 찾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직장 이동수도 있어요. 직장도 좋은 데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음.
사업 확장, 뭐 변동, 사업을 변화를 좀 시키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음.
괜찮아요. 내년 같은 경우는 사업의 변동과 변화, 뭐 사업 확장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음.
저는 그냥 성격처럼 그냥 추진했으면 좋겠고요. 문서운은 있어요.
음.
특히 어느 쪽으로 있을까요?
문서운요?
네.
음, 이 나이 때면 아무래도 부동산?
딩동.
음.
부동산 쪽으로 운은 튀었어요.
음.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투자하셔도 되고요.
음.
아니면 집을 사드려도 되고 땅을 사드려도 돼요. 이분들은 문서운, 특히 부동산 쪽으로 튀었기 때문에 저는 하셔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분들이 버려야 할 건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옛날 방식, 옛 거, 옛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고리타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음.
그래야지 내년 같은 경우는 무엇을 해도 금전이 그냥 술술술 들어오는 형국이라 저는 옛날 물건이나 옛 생각을 조금 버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도 계묘년 토끼띠 해운에 상중하 따져갖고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를 바라보고 달리세요.
음.
그러면 틀림없이 금전운은 차고 넘치실 겁니다. 다만 건강에는 조금 적신호가 켜지실 거예요.
음. 음.
저는 건강관리 잘못하시면 이분들 탁 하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
음. 음.
건강관리 저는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다음 나이 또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
음. 무오생 말띠. 이 무오생 말띠들이요. 말 많고 탈 많아요.
음.
진짜 무오생 말띠들이 말 많고 탈 많거든요. 외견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굉장히 호쾌해, 호쾌해요. 호쾌하다는 게 뭔 뜻인지 아시겠죠?
호쾌하다, 좀, 좀 활발하고 약간 그런 호탕한 느낌.
음. 좀, 그쵸. 좀 활발하고, 예, 맞아요.
음.
호탕해요. 호탕한데, 하, 내면 쪽으로는요, 담력은 없어요. 그래서 흔들림이 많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하는 일이 조금 많이 흔들리는 편이에요.
음.
사업 안 돼요. 그래서 이분들 전부로 가면 사업한다 그러면 안 돼요.
음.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아서. 그래서 사업 일적으로 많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 가오 잡는 거 굉장히 좋아요.
음.
남한테 보여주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근데 정작 본인은 없어요.
음.
네. 네, 이분들한테는 늦복이 터지는 형국이라 저는 차근차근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음.
응. 가오, 다, 가오 잡지 말고 차근차근 좀 갔으면 좋겠거든요.
음.
그러면 이분들은 내년에 어떨 것 같아요?
내년에요?
네.
음. 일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일복 좋아요. 어, 무당하자.
어.
어, 어.
저요?
<laughs> 잘 맞추는데? 직장인이라면요.
응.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와요.
어.
네. 저 나랑 일할래 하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스카우트 제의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아니면 아이티 업종으로 뭐 다니신 분들도 너 나랑 같이 일할래?
음.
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직장 이동수, 변동수도 있어요.
음.
승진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음.
승진. 승진의 이동과 직장 이동, 그러니까 부서 이동도 괜찮아요.
음.
직장만 바라보지 마시고요. 그 부서 이동도 되는 해운이라 그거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고, 사업적으로도 좋은 편이에요. 무생 말띠들.
음.
다만 내가 아까도 그랬죠. 너무 왔다 갔다 하시지 말라고.
음.
이거야 이러면 이것만 가지고 가셔야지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허미예요.
음.
재물은요. 재물운으로 바라보면 이게 재물이 제일 중요한 건데 재물운으로 바라보면 들어왔다가 나가요.
음. 그쵸. 음. 음.
들어왔다가 나가요.
음.
들어온 만큼 나가는 형국이에요.
음.
그래서 재물운은, 재물은 내년에 금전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지름신 강림해서 막 또 지르는 형국이라 그럼 돈이 막 나가잖아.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들어왔다가 나가는 형국이에요.
음.
항상 그래서 지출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음.
예를 들어서 이 나이에 아직 저는 미혼이에요. 결혼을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어. 음, 그쵸.
내년 같은 경우는 혼인의 문이 열리는 형국이라 결혼운이 들어와요. 장가, 시집 가실 수 있는 해운이니 잘 선택하셔서 저는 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면 또 좋은 해가 되실 겁니다.
음, 오케이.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오생 말띠, 내년에 서른네 살이에요. 이 경오생 말띠들도요, 백말띠, 뭐 흑말띠, 사람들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인정 진짜 많아요.
음.
굉장히 친절하신 분들이고, 다만 이제 고집과 아집이 굉장히 또 이분들도 강한 편이에요.
음.
한 가지 일에 꼽히면 그것만 해요.
음. 음.
그것만 계속 해요.
네.
근데 뒤에 일은 없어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운기는 굉장히 중위권이에요.
아. 음. 음.
전체적인 운기로 보면 중위권이고 개운은 조금 늦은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늦게 운이 트이는 형국이지.
음. 음.
자, 내년 같은 경우는 자식운과 결혼운이 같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음.
허니문 베이비라고 결혼, 어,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금방 가질 수도 있잖아요.
어. 네.
자식운과 결혼운이 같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계획이 있으면 내년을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재물운과 직장 승진은, 승진운은 기대를 하셔도 좋아요. 내년 같은 경우는 계묘년은요, 나름 바쁘게 움직이실 거예요.
음. 음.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은 해운이라 저는 그만큼 건강에는 또 우리 적신호가 켜질 건데 건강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음.
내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경오생 말띠들은 본인들이 노력한 만큼 거두어 드리는 형국이에요.
음.
본인들이 노력한 만큼 거두어 드리는 형국이니 저는 좀 바쁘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어. 음. 음.
다만 이제 건강에는 그만큼 적신호가 켜지겠지요.
음.
건강관리 잘 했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좋은 거는 그냥 좋은 거예요.
네.
나쁜 거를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해요.
음.
이분들 사고수 들어와요. 항상 운전 조심은 하셔야 되고요.
음.
이분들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형국이라 내가 아무리 친한 사이더라도 조금 내년 같은 경우는 경계를 조금 했으면 좋겠고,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금전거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금전을 빌려주신다면 몸받을 각오를 하시고 금전을 빌려주셔야 돼요.
음. 음.
아니면 돈 잃고 사람 잃어요.
아, 둘
그거만 조금 조심하신다면 내년도 괜찮은 해운이 되실 겁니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우리 말띠분들 이렇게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 중에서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이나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또 더 자세하게 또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선생님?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